시험 자체를 쉽게 출제하는 분위기예요. 이게 기존의 구에서 오로 줄어든 탓도 있긴 한데 제도 때문에 문제를 어렵게 내기가 부담스럽습니다. 근데 실수해서 하나 틀리면 이가 뜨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때문에 교육 시스템 자체도 완전히 탈바꿈할 수도 있습니다.
수행평가 부담이 너무 크다고 수행평가 폐지 청원도 하던데요. 실제 수행 부담이 어느 정도 되는지, 또 어떻게 해결하는 게 맞다고 보시는지요?
수행평가 부담이 많은 거는 사실이에요. 저 아이도 이제 중삼인데 수행평가가 많긴 해요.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교육 이 평가 자체가 지표평가 백은 아닙니다. 거의 뭐 육 대 사, 칠 대 삼 정도 되기 때문에 이 수행평가의 비중이 높을 수밖에 없고, 과목의 수가 많다 보니까 과목별 수행평가가 다 있는 거죠. 그리고 수행평가 보통 한 번으로 끝내는 경우는 없어요. 지침 자체가 보통 이 회, 삼 회 정도를 보라고 돼 있기 때문에, 그럼 한 과목당 두 번, 세 번 보고 과목이 여덟 과목이 되면은 스물네 번의 수행평가를 보게 되는 거죠. 여기에 지표평가까지 있으면 거의 일 년 내내 아이들이 평가를 준비한다라고 할 정도로 부담이 큰 건 사실이라고 봅니다. 근데 이 부담이라고 하는 게 교육적으로 보면은 저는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수행평가 자체가 뭐 예전처럼 의미 없는 수행평가라기보다는 특히 고등학교 수행평가는 탐구활동과 관련된 수행평가가 많습니다. 이 교과 세특이 중요하기 때문에 학생들 모두에게 교과 세특을 써줘야 되잖아요, 지금은요. 예전에는 모두에게 써줘도 활동 자체를 하나를 해서 공통으로 많이 써줬다면 아무래도 교과 세특의 위력이 입시에서 커진다는 거를 학교도 알고 선생님들도 이미 학습이 다 완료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수행평가를 통해서 아이들의 개별화된 기록이 가능하게끔 요즘 수행평가를 많이 설계를 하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 입장에서는 그냥 단순하게 외워서 보는 수행평가라기보다는 뭔가 조사를 하고 토론도 하고 조별 활동도 해서 어쨌든 결과물을 내야 되는 탐구활동과 관련된 수행평가가 많아져요. 이 얘기인 즉슨 짧게 준비해서 끝나는 수행평가는 아니라는 거죠. 이런 면에 있어서 뭐 아이들은 부담이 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교육적으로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어찌됐든 횟수가 많은 거는 맞습니다. 그래서 이 학기 때 들어서 교육청과 교육부 지침을 내려서 이전보다는 수행평가를 치는 횟수는 많이 줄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줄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희 학교도 많이 줄었습니다.
그러면 과목당 이, 삼 회에서 지금은 일, 이 회 정도로 줄었다고.
일 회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보통 네 번 보는 과목도 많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영어거든요. 영어 같은 경우는 국가적 지침이 있어요. 포스킬이라고 해서 읽기, 쓰기, 말하기, 듣기를 모두 다 평가해야 됩니다. 그리고 수행평가 비중도 오십 퍼센트 이상을 해야 돼요. 평가 네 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말하기랑 쓰기는 지표평가로 보기 힘들죠. 수행평가로 해야 되고, 이게 또 요즘 평가 자체가 과정평가도 하라고 돼 있기 때문에 하나 딱 보고 끝하기에는 지침에 맞질 않아요. 그러니까 과정평가도 들어가고 이게 덩어리가 크잖아요. 사십 퍼센트짜리를 하나로 하기에는 리스크가 크죠. 이거를 좀 쪼갭니다. 그럼 사십 퍼센트를 쪼개면 십 퍼센트짜리가 네 개가 나오잖아요. 그럼 이건 네 번 보는 거예요, 수행평가를. 근데 여기서도 이 십 퍼센트짜리를 또 쪼갤 수 있어요. 오 퍼센트, 오 퍼센트로. 그러면 여섯 개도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렇게 어쨌든 횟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이거를 줄긴 해요. 근데 한두 번 정도는 아니고 한 이, 삼 회 정도로 좀 줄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삼 회 치렀던 과목은 한 이 회로 정도로 줄고, 뭐 한 다섯, 여섯 번 쳤던 과목은 세네 번 정도로 줄고,
이 회 정도. 세네 번 정도로. 근데 이러면 장단점이 있어요. 덩어리가 커지죠. 근데 아이들이 다 수행평가를 만점을 맞으면 좋은데 이게 또 불가피한 일도 생기잖아요. 뭐 아파서 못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깜빡하고 준비를 안 할 수도 있는 거고, 거기서 만약에 점수를 못 받으면 타격이 크죠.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수행평가 횟수가 많으면 그런 리스크가 줄어요. 덩어리가 작아지기 때문에. 근데 수행평가 횟수가 줄어들면 한 번 보는 덩어리가 커지죠. 수행평가 전체 비율은 줄지 않기 때문에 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굉장히 큰 거죠.
이 학기부터 아이들의 부담을 알고 교육청에서 횟수를 좀 줄이라고 했다.
네.
그래서 실제적으로 좀 줄었다.
이건 약간 고교학점제 흐름과는 약간 배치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체가 지필평가의 부담을 줄이는 거죠. 아무래도 지필평가는 선택형 문제가 많기 때문에. 근데 수행평가는 자유도가 높잖아요. 토론도 할 수도 있고 프로젝트형 평가도 할 수 있고, 그리고 길게 잡아서 중간중간 과정평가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어쨌든 아이들한테 피드백도 줄 수 있고, 소위 저희가 교육학적으로 얘기하는 평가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지필평가만으로는 그게 안 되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수행평가가 줄어들었다는 얘기는 고교학점제에서 평가에 해당하는 부분은 조금 후퇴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능도 고교학점제랑은 반대 방향이라 수행평가 비중이 좀 준 것도 또 반대 방향이군요.
안 맞죠. 안 맞아. 비중은 안 줄었어요. 비중은 똑같은데 횟수가 줍니다.
아, 비중 아니고 횟수가 준 반대 방향이군요.
예. 이걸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똑같아요. 전체 수행평가 점수는 똑같습니다. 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요거는 안 바뀌어요. 요거는 고교학점제 하에서는 늘면 늘지 줄지 않습니다. 지필평가는 어쨌든 서술형평가 는다 하더라도 선택형이 절대적으로 많아요. 근데 에이아이 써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단순 암기라던가 기본적인 지식을 측정하는 것 자체가 일단 기본적으로 사회 발전 과정에서 거의 도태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마 에이아이가 지금 올해 처음으로 많이 대중화가 됐는데 불과 십 개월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저희가 체감하는 정도가 굉장히 다르잖아요. 근데 이게 이 년, 삼 년, 사 년이 지나면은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거죠. 그래서 이 에이아이 때문에 교육 시스템 자체도 완전히 탈바꿈할 수도 있습니다. 어, 특히 이거는 평가에 있어서 굉장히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 경기도교육청 같은 경우에는 이 학기 때부터 에이아이를 선언수행 평가에 활용하라고 지침이 나왔어요. 의무는 아니긴 하지만. 그러면 굉장히 평가라고 하는 성격 자체가 바뀌는 거죠. 보통 평가는 선생님들이 하는 건데 에이아이가 채점이 되면은 일 차는 에이아이가 채점을 하고 이 차를 교사들이 하는 거예요. 이 평가권은 또 굉장히 중요시 여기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요 점에 있어서도 조금 많이 논박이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어찌됐든 선택형으로 가는 지피평가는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행평가 횟수가 줄었을 뿐이지 비중이 준 건 절대 아니다.
아니에요.
비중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비중은 더 늘 가능성이 있어요. 수능도 지금 선언수행 평가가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예전에는 누구나 생각을 해요. 아니, 수능을 어떻게 에이아이가 채점을 해. 결국 사람이 해야 되잖아. 그리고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인데 에이아이가 채점하는 거를 수험생과 학부모들이 받아들일까? 라고 생각한 게 일 년 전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완전히 다르죠. 지금은 어, 에이아이 괜찮은 것 같아. 생각보다 얘가 평가를 잘해. 라는 분위기가 지금 조성이 되고 있거든요. 이게 에이아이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인식이 많잖아요. 이게 어쨌든 휴대폰을 써야 되는 거고 컴퓨터를 써야 되는 거고 에이아이 쓰게 되면 결국에는 아이들이 바보가 되지 않을까 라는 염려가 많긴 한데, 근데 에이아이를 안 쓰시면은 굉장히 여러 가지 면에서 힘듭니다. 특히 이제 탐구활동이 고교학점제에서는 엄청나게 핵심 역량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요것도 에이아이가 관여를 많이 합니다. 많이 하기 때문에 단순하게 보고서 작성 자체를 탐구활동으로 하시면 큰 거 다칩니다. 왜냐하면 보고서는 챗지피티라든가 에이아이가 십 초면 써주거든요.
오.
근데 문제는 여전히 에이아이는 거짓말을 많이 합니다. 에이아이를 이용하더라도 에이아이가 던져주는 결과물 자체가 진짜인지는 알아야 돼요. 잘못된 내용이 학생부에 적힐 수가 있습니다. 이 점이 되게 크죠. 왜냐면 교수님들은 아시죠. 전문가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에이아이 활용할 때는 활용하는 건 맞는데 거기서 나온 결과물과 산출물을 검증하는 역량도 많이 키우셔야 됩니다. 에이아이를 써야 돼요. 안 쓰면 뒤처집니다. 왜냐하면 이게 에이아이 자체가 효율성 면에서는 극대화해요. 정말로 극대화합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예전에 사람의 능력이 일과 십이었으면은 아무리 노력해봤자 이게 이십 이상 차이가 안 나요. 근데 에이아이가 가운데 껴버리면 이게 무한급수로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한 오십 정도 됐는데 무한급수로 바뀌었기 때문에 일 인 아이가 에이아이 써도 백 정도가 나와요.
근데 원래 십인 아이는 에이아이를 안 쓰면 백이 안 나오죠. 비교가 많이 돼요. 근데 십인 아이가 에이아이 제로 쓰면은 백이 나오는 게 아니라 많이 나옵니다. 그럼 격차는 더 커지는 거죠. 그러면 학생부의 퀄리티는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아이들이 그렇게까지 퀄리티 있게 안 씁니다, 에이아이를. 그래서 어느 정도 에이아이를 활용을 해주시고 대신에 그 결과는 본인의 몫으로. 왜냐하면 에이아이가 학생부에서 많이 관여한다는 걸 대학도 알아요. 검증을 해야 되죠. 서류상으로는 검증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더구나 내신도 확 줄었잖아요. 구에서 오로 확 줄었기 때문에 이 일 점 엑스엑스가 물론 거기서 맘만 먹으면 일 점 일과 일 점 영오는 구별하죠. 근데 그거를 일 점 오는 붙이고 일 점 일은 떨어뜨리기에는 대학도 리스크가 커요. 우리가 보는 숫자 자체가 줄기 때문에. 그러면 결국에는 학생부를 보는 거고 학생부만으로 또 변별이 안 되니까 그러면 결국에는 물어보겠죠. 근데 물어보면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를 쓸 때는 뒷감당을 할 자신이 갖고 써야 됩니다.
고교학점제가 걱정되는 중삼 학생과 학부모님들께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걱정하고 오셔도 별 소용없어요. 그러니까 기본대로 지금 하시던 준비하시면 됩니다. 지금 하시는 준비라고 하는 거는 국어, 수학, 영어 기초 과목 탄탄하게 해오시면 돼요. 예전에는 수능 수준까지 막 선행을 많이 해왔거든요. 특히 이제 수학 같은 경우 굉장히 심하죠. 근데 어쨌든 수학은 미적분이 빠졌기 때문에 수학에 대한 어떤 부담은 많이 줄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수학의 미적이 빠졌기 때문에 대수, 미적원, 확통을 두세 번 돌리고 오는 경우도 있다라고 합니다. 장단점이긴 한데 그건 어찌됐든 수능을 포커스로 맞춘 거긴 해요. 근데 어찌됐든 선행을 많이 하더라도 어쨌든 예전보다는 그 강도는 줄어들죠. 어려운 거 두 번 돌리는 게 쉬운 거 네 번 돌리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중학교 때는 기초 과목을 탄탄하게 하는 거. 지나친 선행도 필요 없습니다. 왜냐면 선행의 조건이 그거잖아요. 뭐 어려운 수능을 대비하기 위해서 미리 공부해야지 나중에 이, 삼 학년 가서 수능 공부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때 대처하기 힘들다, 이런 논리긴 한데 이제는 수능 시험 범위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그런 염려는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지금도 선행을 하지 않은 친구들도 수 원, 투 확통까지는 충분히 커버가 됩니다. 미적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근데 미적이 빠졌기 때문에 이 대수, 미적원, 확통은 충분히 중학교 때 기본적인 선행만 하고 오셔도 저는 수능 준비에 있어서는 크게 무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대신에 이제 통사 통과 쪽은 한 번 정도는 보고 오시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이 고교학점제에서 국어, 수학, 영어 같은 경우에는 시험 자체를 쉽게 출제하는 분위기예요.
이게 기존의 구에서 오로 줄어든 탓도 있긴 한데 최소성취 보장 제도 때문에 문제를 어렵게 내기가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전년도에 비해서 굉장히 쉽게 내고 아마도 대부분의 학교에서는 전년도랑 평균을 비교해 보시면 이십, 삼십 점 오른 학교가 많아요. 근데 국영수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쉽게 내더라도 나름 변별이 됩니다. 왜냐면 내용 자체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근데 통사통과 한국사는 내용이 정해져 있어요. 부교재도 난이도 차이가 안 큽니다. 기초 과목에 비해서. 그래서 굉장히 평균점이 높아요. 이게 시사하는 바가 뭐냐면은 구십칠 점, 구십팔 점을 맞아도 이 등급이 뜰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통사통과 한국사는 어렵게 내시지 않으세요. 어, 그렇기 때문에 실수하지 않고 백 점을 맞는다라는 목표로 조금 준비를 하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통사통과 한국사가 어려워서 틀리는 게 아니에요. 실수해서 틀립니다. 근데 실수해서 하나 틀리면 이가 뜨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어, 제가 상담을 할 때도 국영수는 일 등급인데 일 점 영이 적다라고 했잖아요. 생각보다. 그 적은 이유 중에 하나가 통사통과 한국사가 너무 쉽게 출제가 돼가지고 하나 틀렸는데 그게 이 등급이 뜬 겁니다. 이런 사례가 많기 때문에 통사통과 한국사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많이 준비해 오시면 되고요. 특히 한국사. 한국사는 사회 과목에 통합돼서 내신이 나와요. 예전에는 한국사를 별도로 했었거든요. 이, 삼 학년도 한국사도 많이 사회 과목에 편입을 시켜서 내신을 산정을 합니다. 일 학년 같은 경우는 말할 것도 없겠죠. 근데 한국사 자체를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특히 이공계 학생들. 이공계 학생들 같은 경우 예전에는 어, 난 사회 과목 안 들어가니까 안 해도 돼 라고 했지만 이제는 문과, 이과가 나눠져 있지 않습니다. 전 과목에 반영되는 시대에 오셨기 때문에 특히 이공계 아이들, 역사를 너무 싫어하는 이공계 아이들도 한국사 정도는 한 번 정도 이렇게 훑고 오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기초 과목도 중요하지만 탐구 활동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책을 좀 많이 읽어오고 생각하는 힘을 아주 기본적인 이야기이긴 하지만 조금 하고 오는 게 고등학교에 와서 제대로 된 탐구 활동을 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에이아이도 몇 개 툴 정도는 최소한 기본적인 사용법 정도는 좀 배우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워낙 이제 고등학교 오면은 발표 수업을 많이 해요. 파워포인트라든가 이런 기본으로 써야 돼요. 파워포인트, 한글 정도는 어느 정도 다루고 와야겠죠. 물론 이제 파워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캔바라든가 미리 캠퍼스 같은 사이트에서 많이 쓰기도 하는데 거기서 한 거랑 이 아이가 기본적인 파워포인트 능력이 있는 거랑 조금 더 차이가 있긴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컴퓨터 프로그램 아주 기본적인 것도 조금은 해가지고 오면 고등학교 때 조금 편해질 것 같습니다.
이공일오랑 이공이이 교육과정의 아이들한테 요구하는 능력이 달라진 것 같고 또 교육과정을 마친 친구들의 역량도 완전히 다를 것 같아요.
완전히 달라졌어요. 다르죠. 이게 저는 이제 예상치 못한 게 에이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사회에도 파급 효과가 크잖아요. 교육에도 파급 효과가 엄청 클 거예요. 결국에 에이아이를 제대로 사용하는 아이들은 좋아지겠죠. 그리고 에이아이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조금 이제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 지나치게 의존하는 것도 문제가 되긴 하는데, 이걸 또 제대로 활용하지 않으면 누군가를 활용하고 자신의 능력보다 조금 더 좋은 결과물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학교는 사회의 또 작은 모습이잖아요. 자기 능력만큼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점을 좀 고민을 해가면서 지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구 등급에서 오 등급 줄었다는 얘기는 경쟁은 많이 줄었다라고 보시면 돼요.